별나스쿨과 함께하는 구글 공부. 이번 시간엔 구글 알리미를 배워볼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관심 분야의 컨텐츠를 수시로 또는 하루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원하는 대로 메일을 받아보세요. 내가 관심 있게 생각하는 분야의 키워드를 등록을 하면 그 키워드를 구글이 알아서 검색하여 최신 컨텐츠를 여러분들의 메일로 뉴스 받아보듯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특정 주제로 블로그 운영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 주식, 재테크, 부동산 이런 키워드에 대한 콘텐츠를 원하는 시간에 뉴스레터처럼 받는 겁니다. 이슈 주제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구글 알리미를 오전에 일찍 받으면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할 수 있겠죠. 구글이 찾아주니까 굳이 힘들게 찾을 필요 없습니다. 내가 알고는 있는 것도 있겠지만 모르는 게 올 수도 있어요. 실시간을 다 우리가 잡아낼 수는 없잖아요. 그런 알림을 구글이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지메일 라벨로 정리만 모아서 볼 수 있겠죠?
알림이 놓으면
구글 알리미 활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구글 알리미는요, 크롬을 여세요. 검색창에 구글 알리미를 입력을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부분을 클릭하세요. 구글 알리미 화면이 보입니다. 로그인이 되었다면 계정이 보입니다. 메일 계정을 클릭해보세요. 클릭을 하면 짠! 이런 화면이 뜹니다. 아래쪽 옵션 표시를 누르세요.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딱 수시 출처,
언어 지역 개수.
수신 위치 이런 식으로 뜨는데 옵션을 굉장히 다양합니다. 실시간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이라면 수시로 하시는 게 맞고, 내 특정 키워드 관심 분야에 있는 내용들을 하루에 한 번 오전에 뉴스 받듯이 받고 싶다면 하루에 한 번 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알리미를 쓰시는 분들은 하루에 한 번을 가장 많이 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출처는 다양하지만
자동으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자동의 경우 뉴스, 블로그
토론자료, 도서자료, 비교자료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알리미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언어는 대한민국이겠죠? 개수 같은 경우는 모든 결과보다는 가장 우수한 검색 결과만 가져오세요. 모든 결과로 하면 쓸데없는 정보들도 같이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신 위치에서는 주소가 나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크롬을 로그인했던지 메일 주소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알림 만들기를 누르시면 돼요. 이제 계정이 보이면서 화면이 바뀝니다. 내 알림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톱니다 받기 버튼의 설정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나면 전송 시간과 요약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검색어에 대해서 알림을 하나로 받겠다. 그러면 수신 빈도는 하루에 한 번이겠죠. 그리고 언제 받을지를 정하는 거예요. 하루 중의 시간.
나는 오전 9시에 받을 것이다.
적용 키워드는 많겠죠? 예를 들면 구글이 궁금할 수도 있고요.
엑셀이 궁금할 수도 있고요. 틱톡이 궁금할 수도 있고요. 인스타그램이 궁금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 개가 나오는데 하나의 이메일로 전송할 때 쓰는 거라서 대부분은 하루에 한 번 선택하고요. 전송 시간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 선택하세요. 뉴스 보는 시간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 저장을 클릭하면 알림에 대한 설정을 끝났습니다. 이젠 키워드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상단에 키워드를 입력하세요. 관심 분야 키워드 챗GPT 입력합니다. 알림 만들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떠요. 그러면 챗GPT ADSENSE 환율에 대한 콘텐츠는 여기 밑에 보시면 뉴스 이렇게 뜨죠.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 메일에 정리가 돼서 들어올 거예요. 필요 없으면 여기 휴지통으로 삭제하시면 되고요. 이걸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수정 버튼 눌러서 수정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런 식으로 메일이 와요. 이렇게 볼게요. 구글 알리미 제가 파워포인트를 해놓은 예시입니다. 저는 구글 알리미 labeling을 설정해놨기 때문에 구글 알리미를 클릭을 하면 그 알림에 대한 내용들이 한눈에 보이죠? 보고 싶은 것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컨텐츠 제작할 때는 이런 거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알리미로 정보를 찾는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구글 알리미 학습을 마치겠습니다.